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전국시대 김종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솔입니다.
요즘 날씨는 조금 추워지곤 있지만 마음만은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엔 대구로 한번 가볼 텐데요. 이제 방학을 앞둔 아이들, 우리 학부모님들도 고민이실 것 같은데 바로 체험학습 장소 때문에 굉장히 머리를 굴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부모 숙제라고 한다고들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체험거리 찾아주겠다고 박물관 가면 만지지 마세요, 눈으로만 보세요, 이런 글귀들이 우리 아이들 뒤를 졸졸 쫓아다닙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박물관 찾기 굉장히 힘들 수도 있는데요. 지금 가보실 이 박물관들, 이 딱딱하고 답답한 박물관의 이미지를 깨뜨려 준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이천육 년 미국의 한 박물관에서는 전시품들이 밤만 되면 살아 움직인다는데 우리나라 우리 지역의 박물관은 어떨까?
박물관 하면 과제하러 가는 곳? 지루하고 갑갑해요. 음, 재미없어요.
뻔하고 지루한 박물관은 가라! 여기 뻔한 특별한 박물관이 있다. 경찰도 되어보고 옛 영화감독도 되어보고 한복을 입고 시간여행까지 모두 박물관에서 가능하다. 박물관은 살아있다. 살아있는 박물관으로 함께 가볼까요? 빼곡한 건물들 사이에 다붓하게 자리하고 있는 세 번째 박물관. 좁고 가파른 계단을 오르자 엄청난 수의 카메라가 유진 리포터를 맞습니다.
우와, 진짜 많다. 우와.
이곳은 비디오 카메라를 소재로 전시가 이루어지는 한국영상박물관인데요. 이 카메라들은 삼십 년간 김태한 관장이 수집해온 것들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는 기기들도 있고 굉장히 오래된 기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예, 여기는 저 한국영상박물관이라고요. 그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십오일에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을 해서 장르로서는 말이죠. 영화를 찍는 카메라 또는 사진을 찍는 카메라, 비디오를 찍는 카메라 이렇게 해서 전체 이천삼백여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비디오 카메라부터 영사기, 라디오, 축음기까지 오랜 시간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전시품들이 가득한데요. 모든 전시품들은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만져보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네, 관장님, 제가 여러 가지 기기들을 보니까 굉장히 오래됐는데 불구하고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어요. 혹시 이거 전시만 되는 거죠?
아닙니다. 이, 현재 있는 거 이건 말이죠. 흑백 오픈릴 해가지고 최초의 그 비디오가 천구백오십일 년도 만들어질 적에 이런 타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비디오는 천구백육십 년대 건데요.
아, 네.
이걸 그 부산 동아대학의 사료를 복원하기 위해서 썼던 거거든요.
어, 실제로 되는 건가요?
예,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면은 지금도 이렇게 돌아가지요.
오, 네네.
이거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 한 대밖에 없을 겁니다.
어, 정말 잘 돌아가네요.
그럼 관장님, 이거는 어- 뭔가요?
예, 요건 말이죠. 우리가 가정에서 봤던 게 전부 다가 비디오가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입니다.
음.
물론 여러 가지 포맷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나라에서 많이 봤던 게 브이에이치에스인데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가 최초로 나온 세계 일 호 비디오입니다.
세계 일 호요?
예, 처음으로 만든 백이십 대밖에 안 만들었으니까.
세계 일 호. 와.
역사 훼손에 맞서는 유일한 무기는 수집이다라는 신념 아래 카메라와 영상 기기들을 수집하고 그 시간을 관람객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 관장님.
비디오가 지금만큼 발전이 돼
흘러가는 시간을 담는 카메라뿐 아니라 그 순간이 담긴 영상물도 소중하게 관리하신다고 합니다.
팔팔 올림픽 말이죠.
네.
개회식 영상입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그 비디오보다도 영화로 저 기록물을 남겼죠.
네.
그런 영상의 하나입니다.
아, 아주 소중한 자료네요.
그렇죠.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그럼 혹시 관장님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신가요?
예, 아마 이 년 후에쯤 오시면은 이 자리에서 일, 이, 삼 층을 다 모델링, 저 새롭게 꾸며가지고 그 새로운 박물관으로 거급 태어나고 여러분들이 와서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두겠습니다.